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킹덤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킹덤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나가지고 한번 레벨 시켜보고 킹덤 아리나 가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일단 뽑기 보시면 여기 있죠. 이번 신쿠키 블루레프레이트 맛쿠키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뽑아보고 킹덤 아리나 가볼게요. 알겠죠? 한번 가볼게요. 신규 쿠키 뽑기 전에 기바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가볼게요. 첫 번째 갑시다. 딸기맛 쿠키 나와주고요. 첫 번째는 꽝. 뭐 영어소하고 쇼핑 영소 나와주고, 다음 두 번째 이번에 딸기. 과연 두 번째도 꽝. 영어소만 나오죠. 이것도 꽝인 같은데. 그렇죠, 꽝이죠. 다음 어 이거는 에피 하죠. 이건 봐야겠죠. 이거 다 과연 뭐야, 에스프레소 막 쿠키 나와주고, 오, 초월할 수 있겠죠. 건너뛰기 할게요. 와, 건너뛰기 하니까 잘 나오네. 신쿠키 뽑아줍니다, 여러분. 좋아요. 아, 잘 나왔네요. 그럼 레벨업 시켜볼게요. 여기 있죠. 레벨은 십까지만 올려줄게요, 여러분. 십까지만 올려주고, 스킨 레벨도 십까지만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킹덤 아리나 가볼게요. 이번하고 붙어볼게요, 여러분. 신쿠키가 여기 있죠. 가볼게요. 이렇게 갑시다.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스킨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신규, 신규 스킨 나왔더라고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어, 신쿠키 능력은 하늘에서 뭔가 번개 내리네요. 빠르게 갑시다. 상대편 다크, 다크초코쿠키 이겨주고요. 좋아요. 근데 신규 쿠키는 다 죽어버렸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킹덤 오늘 신규 쿠키 한번 뽑아봤습니다. 레벨 시켜보고 킹덤 아이를 가봤는데요. 결과는 졌네요. 아, 이겼네요. 다음에 신규 쿠키 키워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그럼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 댓글 쓰시고 기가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그럼 다음 쿠키런 킹덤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